보더라.
바퀴 깨졌어? 맞았어?
아, 아,
바퀴 맞았어?
응.
나이스.
그래, 이걸로 갈아타, 여기 다시야. 이 시체가 나은 것
그런 쓰-
다시 저거 내가 타고 온 거야.
같은데?
어, 맞아.
저런 쓰레기 타는 거 아니야.
저는 수레기. 아, 아!
스타디움 사운드라요. 스타디움 사운드 있는.
사운드 있어?
잼.
오케이.
티가 운전할래?
예.
아, 너 아니야, 아니야. 내가 선물 줄게.
아니, 괜찮아.
괜찮아?
I'm fine. 어때? 방구 뿡뿡이야.
뽕뽕이다.
그냥 부룩부룩 껴버려.
이미 그러시잖아요.
닥쳐, 이 개새끼야.
어허, 팩폭 금지.
우리 팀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차 좀 바꿔 갈게요.
예, 저기도 버스 있네요.
왜 라찌 맞았는데?
아니, 차 가른다고 뛰어내리신 듯.
우리 팀이 쏘네.
뭐 어디까지 들어가?
라찌 바퀴, 바퀴를 보자, 바퀴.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노?
쭉쭉쭉쭉쭉.
아, 저 버스 왜 이렇게 빨라?
원래 전기버스 개빨라.
저 쿠페랑 속도 똑같아.
가벼워서, 가벼워서.
저 쿠페, 쿠페랑 속도 똑같아. 말이 안 돼, 저 차.
응.
가벼워서래.
속도 개빠르네. 시프트에서 뗀 적이 없는데.
저 차 시프트 안 밟아도 백이십이 나와. 근데 저 차 왜 트렁크가 없어?
리얼.
까지 있으면 사기지. 사람도 많이 태우는데.
근데 저 컨셉이 버스인데
버스는 짐 싣는 용이 아니기 때문이지.
일 번 체크해봐.
앞쪽으로 보급 떨어짐.
안 보이긴 한데.
훈련은 있어.
어, 누나 너무 노밖으로 들어오는데.
핑 쪽으로 보급 떨어짐.
훈련이 있는 것 같은데?
응, 털려있어.
없는 듯.
그 얘기했는데 누나가 너무 노밖으로 중간으로 쿵 하고 들어왔어.
알까?
음, 프라이팬 맛있고.
있으면 뒤지는 거지 뭐.
나도 같이 죽어, 이 누나야!
음, <laughs> 괜찮아.
미친 누나야. 누나 죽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어?
괜찮아.
이 누나 나까, 나까지 죽일라 하네?
땡땡. 나쁘지 않을 수도. 여기 소형기 있어요.
아우, 이제 안 튕기고 좋구만 아주.
수직 필요.
쾌적해.
수직.
그 오버클럭이 문제가 많네. 그러면
스크스에 수직을 끼는데?
앵글이랑, 앵글이랑 바꿔드림.
보정기 필요한 사람?
보정기. 라찌야,
어, 보정기 필요.
보정기 내가 먹었어.
아저씨 이걸
아,
이거 엄지그립 바꾸고 수직을 드리죠. 티그씨한테.
에이, 맛없어. 레이저 사이트 껴야지. 여기 수직.
라찌야, 라찌야. 자,
나이스.
보정기 값이야. 어때?
<laughs> 아이, 안 맞네.
그렇게 던져서 맞겠냐고.
뭐야, 수직 필요 없어?
난 필요
티그씨도 필요 없어?
먹었어.
수직?
응. 뭐 라찌가 레이저 쏘잖았는데? 자기 손잡이?
네.
여기 수직 껴. 아까 내가 그 수직 먹은 데서
재미없어서 이거 꼈는데, 수직은 재미없어서.
거기 라이트도 있는데?
어, 라이트는 못 참는데.
거기 아까 너가 수직 버린데.
총소리, 총소리가 난다.
거기 엄지.
아니 거기 라이트 내가 버려놨어. 원래 끼고 있던 게 라이트였었어.
아, 아, 한 번 더 해야지.
없는데.
오케이. 에이, 좋아라. 라이트 먹고,
아, 크런키 맛있다.
비호, 비호, 비호. 월요일로 비호야, 비호.
에이호.
맞아. 그 그래서 command block 그래서 누가 사는 거야?
어,
그지?
내가 사는 거지.
음, 오케이.
춤추고 있어야겠다.
막십이.
음, 맛있다.
아이, 재밌다.
비오, 비오. 하나, 둘, 둘? 둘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얍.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떨어졌어. 이백팔십오 방이야.
칠 탄이 없구만.
일 탄 찾아드리
라짜 삼십칠 명 너무 많다.
일 탄.
진짜 계단 올라와봐.
반으로 줄여.
나 보여 올라오면서?
그
아니야? 보통 이렇게 보니까 안 보이지.
마인드스톤 뺏어다 주시면 해보.
여기에쯤 돼.
알아서 구해와.
머리. 머리 집어넣어봐. 그러면 안 보여.
응. 이러고 있다가 오면 이렇게 쏘는 거지. 삼 층 모드.
여기 보급.
얘 앞에 보급 있.
뒤에서 안 오나?
사운드는 있었긴 했는데 종 사운드.
아, 돌아갔나 보네. 어,
차 라지 타던 거 어딨어?
여기.
어.
바스.
이거 나 먼저 갈게. 그 나머지 여기 좀 지키다 와. 멀리 안 갈 거거든 이번에.
아, 칠 탄 주라.
기가 오래.
아니야, 있다고 라치야 있다고 그러니까?
아니, 저기 너무 저거 하던데.
심심하구나.
<laughs> 에이. 여기 차 진행. 이 번.
이거 지금 머리 뚫렸다.
여기 있다. 여기 세웠다. 살린다.
누나, 타.
라치야 일 번 뭐야?
이 번 보고 있어요. 이 번 살리고 있다.
이 번 안 보임. 있다. 아, 스크스 개똥총.
야, 일 번에 있는데 거기까지 들어가는 거 어디까지?
네.
여기까지.
여기.
저기 이 번에.
네, 보였어.
두 대. 기절, 여기 기절.